굿모닝 텍사스 2부 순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최현준 보도국장, 오늘 어떤 소식인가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로 취임 100일을 맞았습니다. 미국민들의 평가는 대체로 호의적인 것으로 각종 여론조사에서 나오는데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미 연방정부 계약직 근로자들의 최저임금이 내년부터 시간당 15달러로 인상이 된다는 소식도 함께 전하겠습니다.
네, 첫 소식 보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취임한 지 벌써 100일을 맞았네요. 그게 오늘인가요?
네, 지난 1월 20일 제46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당일부터 계산해서 오늘로 꼭 100일째가 됩니다. 임기 초반 직무 수행에 대해 미국민 과반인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으로 지금 각종 여론조사 결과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 과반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구체적으로 좀 들여다보죠.
네, 이번 주 초에 공개된 워싱턴 포스트와 ABC 뉴스 공동조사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 수행을 지지한다라는 응답이 52%에 이르렀습니다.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응답 42%가 나왔는데 또 같은 날 MBC 뉴스가 발표한 조사에서는 지지한다가 53%로 조금 더 높았고 지지하지 않는다 응답 39%로 나왔습니다. CBS 뉴스 조사에서는 지지한다는 응답이 58%, 지지하지 않는다는 42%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 지지율 역대 대통령과 비교해보면 어떤 건가요?
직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비하면 훨씬 좋은 성적입니다. 워싱턴 포스트 조사를 기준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은 100일 시점에 지지한다는 응답이 42%에 불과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52%로 나왔으니까 두 자릿수 10%포인트가 높은 겁니다. 그렇지만 그 이전 대통령들과 비교했을 때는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조금 떨어지는 수치입니다.
이게 이제 취임 100일 시점 지지도를 집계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 대통령들은 이 지지도가 훨씬 높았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69%였는데 52%인 바이든 대통령보다 17%포인트나 높았습니다. 조지 W 부시 전 대통령은 100일 즈음에 63%, 빌 클린턴 전 대통령도 59%가 나왔습니다. 아버지 부시라고 불리는 조지 H.W. 부시 대통령은 상당히 높았습니다. 71%였고요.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은 73%까지 100일쯤에 지지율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군요. 자, 현안에 관해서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죠. 바이든 대통령 어떤 걸 잘하고 어떤 걸 못했다라고 국민들이 평가하고 있는 건가요?
코로나 사태 대응, 경제 그리고 국민 통합의 부분에서 평가가 좋았습니다. 우선 코로나 대응에 관해서 워싱턴 포스트 조사에서는 64%, MBC 뉴스 조사에서는 69%가 지지한다라고 응답했습니다.
경제 부문은 워싱턴 포스트 조사는 52%, NBC 뉴스 조사에서는 52%로 역시 과반 이상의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국민 통합 같은 경우는 NBC 뉴스 조사 응답자 52%가 지지한다라고 응답한 반면 남부 국경 이주자 문제, 또 세금과 정부 지출, 총기 현안 등의 문제에서는 불만족스럽다라는 응답이 높았습니다.
네, 이 불만족스럽다라는 응답이 나온 분야들, 이 구체적인 수치는 어떤 건가요?
네, 남부 국경 문제를 잘못 처리하고 있다는 평가가 가장 두드러집니다. 최근 중남미에서 미국으로 몰려드는 이주자가 급증하는 사태에 관한 이야기인데, 특히 부모를 동반하지 않은 미성년자들이 열악한 환경에 수용돼 있는 게 아주 시급한 현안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사안에 관한 이 지지율이 워싱턴 포스트 조사에서는 37%, NBC 조사는 33%로 더 낮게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는 지난달 말 진행한 취임 후 첫 공식 기자회견에서도 최대 쟁점이었죠. 이후 주요 당국자들은 이 관련 사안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잘못한 부분을 지금 고쳐나가는 상황이다. 그러니 조금만 더 시간을 달라. 우리가 시간을 주면 해결하겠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그 밖에 지지율이 낮은 분야는 어떤 것들인가요?
총기 현안에 대해 지지율이 34%에 머무는 것으로 NBC 조사에서 나왔습니다. 최근 총기 난사 사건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이 규제 행정 조치들을 발표했는데 규제를 더 강화해야 한다고 보는 여론, 그리고 총기 소유 자유를 옹호하는 여론 양쪽 모두에서 만족하지 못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 세금 문제, 정부 지출에 관한 지지율도 44%로 절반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네. 이 세금 문제와 정부 지출, 구체적으로 어떤 게 현안인가요?
대기업과 고소득자들이 공정한 몫, 이 페어 쉐어를 부담하게 하겠다는 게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크게 내렸던 법인세율을 다시 올리는 것. 두 번째는 연간 소득 40만 달러 이상 고소득자에게 세금을 더 걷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공화당의 반대가 워낙 완강해서 의회에서 입법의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는데, 증세를 하더라도 그 폭은 좀 줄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민주당 내 중도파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제안을 했던 2조 달러 규모 이 인프라 투자 계획의 재원 마련하고도 상당히 밀접하게 연관된 사안이라서 앞으로도 계속 주목을 끌 것 같습니다.
네. 자, 대외 관계에 대한 평가는 없었나요?
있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대중국 관계를 처리하는 방식을 지지하는지 이 NBC 조사에서 물었었는데 지지한다는 응답이 35%밖에 안 돼서 그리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네. 자, 이러한 평가에 대해서 야당인 공화당의 반응도 궁금해요. 바이든 대통령의 100일 어떻게 보고 있나요? 공화당은?
나라를 매우 불안정하게 만든 대통령이었다고 본다고 공화당 중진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이 대외 정책은 재앙 수준이었고 경제에는 이 wet blanket, 젖은 담요를 던져버렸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이 젖은 담요라는 표현은 미국에서 무언가를 망치는 사람을 뜻하는 속어입니다.
네. 자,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100일 시점에 이런 평가들에 관해서 어떤 입장인가요?
네, 구체적인 입장과 향후 계획 등을 어제 열렸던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연설을 하면서 밝혔습니다. 취임 후 첫 의회 연설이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연설에서 취임 100일간의 성과와 더불어서 향후 정책 방향과 국가 비전 등을 제시를 했습니다. 대내적으로는 인프라 투자 계획과 총기 규제 등 이 근거 입법에 관한 정치권의 협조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을 했고, 대외적으로는 이 코로나 이 백신 보급에 대한 이 평가도 했었고, 또 기후변화 현안 등에 대한 국제 공조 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한 가지 소식 더 보겠습니다. 이 연방정부 기관의 계약직 근로자들이 앞으로 더 높은 임금을 받게 될 전망이네요.
네, 바이든 대통령이 27일 연방정부 계약직 근로자의 시간당 최저임금을 15달러로 인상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네.
현재 연방정부 계약직 근로자의 최저시급이 10달러 95센트인데, 그러니까 임금이 37%나 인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당장 시행에 들어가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내년 3월 이후가 될 예정인데요. 백악관에 따르면 연방기관들은 내년 1월 30일까지 신규 계약에 시간당 15달러 최저임금을 포함을 해야 하고 3월 30일부터 시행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최저임금 인상은 신규 계약뿐만이 아니라 기존 계약이 갱신되는 경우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매년 인상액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을 해서 자동으로 조정될 예상입니다.
네. 이 연방정부 계약직 가운데 급여가 특히 더 낮은 직종이 있다고 하던데요.
팁, 그러니까 서비스를 이용받은 사람들이 주는 수고비로 임금 보완이 가능한 직종의 최저임금은 7달러 65센트로 일반 계약직보다도 조금 더 낮습니다. 하지만 이번 행정명령은 이 같은 제도를 폐지해서 오는 2024년부터는 다 똑같이 15달러를 최저임금으로 받도록 규정을 했습니다.
네. 그럼 얼마나 많은 근로자들이 이러한 임금 인상 혜택을 받게 되는 건가요?
백악관은 수십만 명의 근로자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이번 조처는 연방정부에서 일하는 공무원이 아니라 정부 기관에서 일하는 계약직 근로자들만 포함이 되는 겁니다. 현재 연방정부 계약직 근로자가 총 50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백악관은 성명에서 임금 인상이 적용되는 근로자들은 청소와 유지 보수 직원, 퇴역 군인을 돌보는 간호 인력, 군인들을 위한 식당 직원, 그리고 연방 기반 시설을 건설 보수하는 노동자들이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연방정부 계약직이라면 결국 이들이 임금을 받는 것은 국민의 낸 세금으로 충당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따라서 이번 조처로 납세자의 부담이 그만큼 더 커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하지만 정부는 임금 인상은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추가 비용을 거기서 상쇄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힙니다. 백악관은 이번 행정명령은 근로자의 건강과 사기, 노력을 진작시킴으로써 생산성과 업무질 향상을 가져올 것이고 결국에는 이것이 경제 활성화와 정부 계약의 효율을 높일 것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자, 최저임금 $15 인상. 이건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었죠.
맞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는 2025년까지 모든 근로자의 연방 최저임금을 현재의 시간당 $7.25에서 두 배인 $15로 올리겠다라고 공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최저임금 인상안이 하원에서 의회에서 가로막히자 결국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통해서 임금 인상을 시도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네. 이 최저임금 인상안이 의회 문턱을 넘지 못한 이유가 뭐였죠?
바이든 대통령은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 경기 부양안에 최저임금 인상 조항을 포함하기를 원했었습니다. 지난 2월 말 하원을 통과한 법안에는 연방 최저임금을 오는 2025년까지 $15로 올리는 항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원 사무처 측이 최저임금 인상 항목은 예산 조정안으로는 다룰 수 없다라는 해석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3월 상원을 통과한 경기 부양안에서는 이 최저임금 인상 내용이 빠지게 됐었습니다.
네. 자, 최저임금 인상이 이렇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찬반이 나오고 있을 텐데 어떻습니까?
네, 찬성하는 쪽에서는 최저임금을 인상하면은 임금 격차가 완화가 돼서 소득 불평등을 개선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반면에 최저임금 인상은 기업에 상당한 부담을 주게 되고 결국에는 고용 축소로 이어질 것이라는 반대 목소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따라서 최저임금 인상 문제는 오랜 시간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은데요. 현재 연방정부가 정한 시간당 최저임금 $7.25는 지난 2009년 이후 한 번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최저임금 인상 입법 노력을 계속 이어갈 것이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 이슈였습니다.